요즘 블프 살 거 없다고 말들이 많죠. 10,000원이면 뽕 뽑는 블프 맛돌이템 골라드릴게요. 3,000개 품목 뒤지면서 골랐습니다. 첫 번째, 포에버 21 드로즈 3종 세트. 현재 블프 70% 할인으로 8,000원에 3장 가성비로 구입할 수 있어요. 부들부들하고 쫀쫀하고 허벅지에 딱 감기는 핏감으로 지금 제가 입고 있는데 너무 편하고 좋습니다. 일단 장바구니 넣어주세요. 이 가격은 어디에도 없습니다. 저도 3세트 구입했어요. 두 번째, 메르고뷰스 콜라보 울타이. 울타이인데 현재 블프 할인으로 1만원대 구입할 수 있는 타이고요. 광택이 없고 얇은 슬림 타이라 캐주얼 룩부터 비즈니스 캐주얼 룩까지 자연스럽게 잘 어울려요. 올드한 넥타이 말고 캐주얼한 넥타이 찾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세 번째, 오가프 시그니처 leather keychain. 여름 코디에 감성 더해주는 키링이에요. 100% aging되는 리얼 소가죽에 브라운 컬러와 감각적인 디테일로 여름 청바지 흰 티를 맛있게 만들어주죠. 1만원으로 여름 코디를 바꾸고 싶다 하는 분들께 추천드릴게요. 네 번째, 스키즘 인두싱 캔버스 캡. 여름 코디에 쿨한 감성을 더해주는 모자예요. 두껍지 않은 캔버스로 여름에 쓰기 좋고요. TAU 로고가 러프하게 들어가서 키치하면서도 감각적인 코디를 만들어줍니다. 모자 하나만으로도 여름 코디의 감성을 더해줄 수 있는 거죠. 60보스는 머리 큰 남자도 잘 맞는 모자라 걱정이 없고요. 현재 70% 블프 할인 들어서 1만원대 구입할 수 있어요. 이 브랜드, 이 가격은 블프니까 가능한 겁니다. 다섯 번째, 오가프 카빙 가죽 벨트. 베지터블 체고부 소가죽에 베이지 가죽으로 여름 코디가 고급스럽게 바뀝니다. 매트한 가죽과 빈티지한 버클이 청바지랑 매치했을 때 궁합이 딱 좋아요. 청바지에 정장 벨트 이제 그만 매치하시고요. 이런 캐주얼한 벨트 더해보세요. 스타일이 훨씬 더 좋아질 겁니다. 베지터블 가죽인데 1만원대면 끝판왕이에요.